알렐루야. 이날은 주님이 마련하신 날, 이날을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마침내 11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거룩한 부활 성야가 지나고 이제 부활을 축하하는 부활 8일 축제도 오늘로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이 부활 8일 축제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에 복음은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들었던 복음 내용을 짧게 요약해주는 이야기를 해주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 8일 축제가 끝났으니까 이제 끝난 걸까요? 그럼요. 예, 제가 항상 미사 파견할 때 뭐라고 말하는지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세요? 집에 가세요만 들려서 <laughs> 이건 기억이 안 나나요? 예, 저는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라고 인사하곤 합니다. <clears throat> 혹시 이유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세요?
제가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말씀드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은데, 우리 이 미사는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사가 끝났으니라고 하면은 미사가 정말 끝난 것처럼 생각하죠. 근데 미사는 파견입니다. 미사를 끝내고 세상으로 다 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미사를 통해서 삶 안으로 파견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파견된 삶을 마치고 다시금 성당으로 돌아와 미사 안으로 돌아와 다시금 힘을 얻고 살아가는 것이기에 저는 미사가 끝났으니라기보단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라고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의 이 미사는, 이 파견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새로이 시작되고 삶 안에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파견은 사실 주님의 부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이렇게 명하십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이 말씀, 주님의 이 명령을 따라 제자들은 끊임없이 그분의 부활을 전했고 그것은 오늘 이 순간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활은 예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겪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며 해피엔딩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 성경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분의 부활은 마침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이야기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그 이야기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끊임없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교회가 전하는 모든 가르침의 시작이요 마침입니다. 우리의 모든 활동은 부활하신 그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긴긴 여정 끝에 돌아가는 것 또한 다시금 부활하신 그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교회를 순례하는 교회라고 부르죠.
<clears throat> 교회는 사실 순교자입니다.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모두는 순례자입니다. 부활하신 그분을, 살아계신 그분을 만남으로 시작된 우리의 여정은 때론 헤매고 넘어지더라도 다시금 일어나 걷게 되는 우리의 삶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우리는 다시 그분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체험하는 부활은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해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고 다시 시작하며 다시금 이 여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은, 우리가 드리는 이 미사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 삶 안에서 끝없이 다시 시작되고 이어지는 것이라는 것. 그렇기에 우리의 이 여정이 끝나는 언젠가 여정이 끝날 바로 그날에 우리가 주님을 만난 그 순간에 진정 우리가 우리 입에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순례의 여정이 너무나 아름다웠노라고, 우리의 여정이 결코 편하고 쉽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아름다웠노라고 그렇게 그분께 고백할 수 있다면 아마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너무나도 충분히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간 것이라고 오늘 그렇게 함께 묵상해 봅니다. 천상병 시인의 시 한 구절 나누며 오늘 강론을 마무리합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아멘.